왔다. 오고 말았다. 오고 말았어. 인지는 개새끼야, 이 씹새끼야. 자, 지금부터 뛰어야 돼. 자, 빠르게 빠르게 넘어갑니다. 빠르게. 아, 씨발, 빠르게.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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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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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우와, 씨발. 우와 우와 우와, 저렇게 생긴 거였구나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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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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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 아, 아, 무빙. 도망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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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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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율곡이, 율곡이 선생님 도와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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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맞으면 죽어. 한 대 맞으면 죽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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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75초. 오케이. 갔냐? 갔다. 갔다 갔다 갔다. 오케이. 소리가 안 나, 소리가. 아, 씨발. 씨. 아, 길다. 아무것도 나오지 마. 오케이. 좋았어. 아, 이제, 이 정도는 괜찮아, 이제. 좀 적응됐어. 좀 적응됐어, 적응됐어. 오케이, 난 강인한 남자. 아이, 씨발, 약한 남자. 놀래라, 씨, 깜짝이야. 씨. 난 약한 남자야. 난 쫄보야. 난 연약한 존재야. 씨발. 소리 들려. 오케이. 개새끼야, 이 씹새끼야. 와봐, 들어와봐, 개새끼야, 들어와. 와봐. 와봐. 어? 와봐. 아유, 봐줄라 그랬더니 이거 안 되네. 아유, 봐줄라 그랬더니 말이야. 어? 허세 아니야. 솔직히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겁먹은 것처럼 연기하는 것뿐이지 실제로 겁먹진 않았습니다. 솔직히 이런 거 무섭습니까? 무섭겠어? 저 귀엽게 생겨가지고. 눈은 왜 그런 거냐고? 때렸어요. 그 화장실 가 있는 동안 눈 한쪽 때려서 터트린 거고 일부러. 솔직히 이런 거 안 무서워.
아, 이런 거 무서우면 안 되지. 야, 이게 뭐가 무섭다고 이게. 열고, 오케이.
야미.
안 무섭다면서 목소리 높이는 겁먹은 사람처럼 보여요 인지님.
아, 뭔 소리예요. 솔직히 이런 거 무서워. 말 걸지 마. 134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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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이, 씨발, 또 미로야. 갔나? 갔다, 갔다. 갔다, 갔다, 갔다. 어휴, 갔어, 갔어, 갔어. 아, 솔직히 안 무섭지. 이런 거 무서울 리가 없지. 그냥 이제 성대모사, 성대모사. 어? 무서운 연기. 이 정도 연기력이면은 막 거의 막, 어? 여우주연상 따놓은 당상이다. 그지? 아, 다시 150층까지 왔어. 아까보다 일찍 왔어. 빨리 세이브해 일단. 빨리 내려가. 그리고 또 뭐 이상한 거 나온다 빨리. 자, 7분 동안 얼마나 많이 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, 이제부터 미지의 공간으로. 와, 또 바뀌었. 아, 씨발, 그만 나와 이 개새끼야. 150층인데 왜 아직도 나와. 아, 진짜 게임 장르 바뀌는 거 에반데. 조카, 조카, 조카. 오케이. 와, 씨, 깜짝 놀랐네. 갑자기 무슨 학교처럼 변해 게임이. 아, 소리 들린다. 이거 또 뭐 온다 또. 맞지? 뭐 오는 거지 이거. 에바야, 에바야, 에바야. 아, 씨발. 귀신 같은 거 온다. 제발, 아, 제발, 아, 씨발. 씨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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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오, 씨발, 오, 씨발, 오, 씨발. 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게임. 욕을 하고 싶지 않은데 욕이 나오는, 절로 나오는 그런 게임. 어 씨발, 어 씨발, 어 씨발, 오 씨발, 오 씨발, 오 씨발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177층, 200층 거의 다 왔어. 남은 시간 3분. 갈 수 있어. 충분히 200층까지. 시간이 충분하다면 살아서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. 180층 랄랄라 거의 다 왔다.
거의 다 왔다. 진짜 거의 다 왔다. 존보이드가 널 기다리고 있다. 오랜만에 플레이하는 갓겜. 랄랄라, 빨리 가자. 세상에. 185층, 180, 186층, 187층, 188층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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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10층 남았다. 10층, 10층 남았다. 10층. 진짜 얼마 안 남았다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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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 안 남았다. 빨리 빨리 빨리. 191, 192, 오케이. 193, 194, 195. 얼마 안 남았어. 얼마 안 남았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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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197, 오케이. 198, 199, 200. 클리어. 빰빠밤빠밤 빰빠밤 빠밤 빰빰빰빰빰. Congratulation, congratulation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솔직히 1분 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 끝이라고 봐야지. 이렇게 해서 시청자 추천 게임 Spooky Jump Scare Mansion 플레이 해봤습니다. 재밌으셨습니까? 좆같은 게임이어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만족하셨다면 다행이네요.